나는 평생을 혼자서 밥 먹는 데만 입쓰고
음, 어, 음.
연애에 대한 환상을 조금 깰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
어. 아무나 만나봐요. 어, 진짜 이상하다.
어떡해.
헤어지면 뭐 남냐?
엄청난 인싸인가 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뭐야, 써나입니다. <laughs>
지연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행아웃톡을 찍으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전부터 고민상담 컨텐츠를 할 수 있냐, 사연을 받아서 행아웃톡을 찍으실 생각이 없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고 저희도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 여러분들한테 사전에 그 연애에 관련된 고민 사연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생각보다 진짜 많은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셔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뭐 끼케야 열 분 정도 보내주시려나? 영상이 될까? 약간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진짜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일단 사연 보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 사연이어가지고 모든 사연을 소개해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어느 정도 조언을 해드릴 수 있는, 조언이라도 너무 좀 그렇긴 한데 어, 공감을
같은, 어, 어, 어.
고민?
하고 고민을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사연들을 조금 뽑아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같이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저희가 정답을 드릴 순 없고 만족할지 못할 만한 <laughs> 대답일 수도 있긴 한데 사연을 가지고 같이 고민을 해본다는 거에 대해 의의를 두고서 네 친구라면 네가 뭐 어떻게 대답해줄 건지, 너도 나
음.
음.
자신이나 내 가까운 친구라면 뭐라고 대답을 해줄지 생각을 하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고!
자, 첫 번째 사연 읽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은 소심한 시골쥐 스물네 살 남자분이 보내주셨어요. 음. 귀한 남자 예깍지분이 보내주셨습니다.
음.
누나 안녕하세요. 누나 영상을 보면서 일본 여행을 꿈꾸는 예깍지입니다. 먼저 항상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누나 영상을 오래 보니 이제 친누나처럼 느껴져서 이번 기회에 행아웃톡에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남중 남고 공대 그리고 군대 <laughs> 여자라고는 인강 선생님이 전부였던 저에게 복학 후 여자친구가 생겼어요.
아이고.
아, 좋겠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학원 스터디에서 친해지게 되었는데 여자친구는 스터디장으로서 리더십이 있고 유머 감각과 친화력이 엄청난 그녀를 보며 지방에서 상경해 아직 서울 생활이 소심한 시골쥐인 저는 그 매력에 홀딱 반해버렸고 맛집을 핑계로 처음에는 네 명, 세 명, 그리고 단 둘이 갈 정도로 발전하여 이제는 오빠 동생 관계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오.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지금도 좋아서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그녀이지만 제가 요즘 너무 고민인 건 그녀가 엄청난 E라는 겁니다. 저는 소심의 아이거든요.
아이.
<laughs> 여자친구는 주위의 친구들로 넘쳐나고 약속도 너무 많아요.
아이고.
여자친구 생일이었는데 커플이 되어 첫 생일이었기 때문에 이것저것 준비하고 싶어서 알아보던 중에 여자친구가 저에게 생일은 친구들이랑 돌아가면서 축하 파티를 하는 룰이 있다면서 전날에 파티를 하면 안 되냐고 묻더군요.
음.
이거 솔직히 <laughs> 저희도 그러거든요. 남자친구가 생기든 말든 아니 생일에는 우리랑 있어야 돼.
음.
약간 짓궂게 좀 그런 게 있죠. 당연히 알겠다고 했지만 속으로는 엄청 서운했어요. 전날 둘이서 파티를 하고 생일 당일에 집에서 쉬고 있는데 인스타로 디엠이 왔습니다. 여자친구 친구였어요. 서프라이즈 파티를 하는데 저희가 깜짝 등장해줬으면 좋겠다고 디엠이 왔다고 하네요. 극심한 I이기 때문에 파티도 본 적도 없고 분위기에 어울리지도 못하는 걸 알았지만 왠지 남자친구로서 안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나가게 되었고 그때부터 여자친구 친구들이 툭하면 불러냅니다.
음.
처음에는 적응하려고 노력했는데 이게 마음처럼 안 되더라고요. 유튜브에 술자리 띄우는 법 검색하면서 연습해도 그게 마음대로 안 되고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여자친구가 나오지 말라고 괜찮다고 자기가 알아서 한다고 했는데 이번에 그 일로 여자친구랑 여자친구 친구랑 크게 싸웠다고 하네요. 당연히 누구의 잘못도 없고 여자친구가 양보해줘서 고맙다는 생각뿐이지만 어떻게 하면 여자친구 성격에 어울리는 사람이 될 수 있을지, 이러다가 여자친구가 지칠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하루하루 너무 걱정이네요.
음,
누나, 저의 첫 연애이기에 아직 잘 모르고 연애에 대해 배우는 중이라고 생각해요. 언젠가 헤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때가 되어도 좋은 기억이 많이 남을 수 있는 남자친구가 되고 싶어요. 음...
너무 귀엽다, 근데.
어, 술자리도 잘 즐기고
그니까.
음,
리더십도 있고 잘 어울릴 수 있는 성격 어떻게 불가능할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저는 여자친구 친구들 마음이 어떤지 이해는 되거든요.
음, 뭐,
저희도 항상 남자친구가 생기면 꼭 남자친구를 불러서 친구들을 보여주고 소개를 시켜주는 게 거의 국룰처럼 돼 있기 때문에.
음. 여자친구 친구들도 이 시골지가 마음에 들어서 계속
음. 맞아, 맞아.
어,
맞아,
부르는 걸 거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이게 맞아, 그거야.
친해지고 싶고.
이 친구가 너무 대견하고 착하고 고마운 게 어떻게 하면 그 분위기에 맞춰줄 수
음, 음.
응, 응.
있는지를 생각을 하니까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을지.
어떻게 일을 맞춰주지?
아, 일상.
여자친구
어,
<laughs> 어.
친구들도 극, 극 이인 것 같아. 왜냐면은 이렇게 친구 남자친구를 막
어, 그치, 그치. 어,
어.
계속 계속 부를 정도면은 엄청난 인싸인가 봐.
맞아.
뭐 여자친구 친구들은 솔직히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
응. 신경 안 써줘도 될 것 같아. <laughs> 맞아. 여자친구가 서운해하는 게 아니고 알아서 잘 끊어주고 있으니까 굳이 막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억지로 어울리는 것보다는 아, 어쩌다 한번 기분이 내키면 오늘은 한번 가볼까?
응, 응.
이 정도로 여자친구 친구들이랑 어울리면 될 것 같고.
음, 여자친구랑 얘기를 둘이서 진, 진지하게 하면서 굳이 이가 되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일단.
음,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 음. 음, 맞아. 그러다가 둘의 관계를 망칠 것 같아, 내
응,
음, 음.
생각에는. 그리고 막 여자친구 친구 막 그렇게 시- 신경 써줘봤다 어차피 헤어지면 다 남이야. <laughs> 분위기 띄우고 이럴 필요도 없어. 그러니까 여자친구 친구가 불렀으면 그 친구들이 띄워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그치.
남자친구 계속 응, 응.
그리고 좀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성격을, 성격을 여자친구 친구들이랑 여자친구가 좋아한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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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부르고 하는 거지. 굳이 뭐 바꿀 필요가 있나?
맞아.
응,
응. 이 사연은 너무 귀여워서 가지고 와보고 싶었어요.
응.
다음 사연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닉네임 에스제이님, 스물두 살 여자분이시고요. 저한테는 예전부터 혼자 고민해오던 연애 관련 고민이 있어요. 이 고민을 언니들에게 털어놓고 어떤 생각이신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저는 연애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는 편인데 그렇다고 하기 싫은 것도 아니고 연애 전 썸 달달한 기분 설레고 좋아요. 그런데 누가 저를 좋아한다고 하거나 사귀게 되고 한 달 정도 지나면 혼자 팍 식는 기분이 드는 겁니다. 이런 거 있잖아. 나도 근데 나도 그래.
오, 존나 이해가 안 가.
이게 나쁜 걸 알고는 있어서 상대에게 티를 안 내려고 해도 말이나 행동으로 느껴지나 보더라고요. 주변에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안 그럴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누구를 좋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언니들의 따끔한 충고와 의견 정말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게 자존감이 낮고 회피 성격이라서 그런 것 같아.
음, 아, 알 것 같아.
근데 뭔지 알 것 같아? 나는 그런 적 있거든? 얘랑 괜찮은 관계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싶다가 진짜 나랑 괜찮을 것 같으면 뭐야 얘도 별거 아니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음,
이게 그런 말이 있대. 나를 회원으로 들여보내는 클럽에는 가입하고 싶지 않다.
음,
이런 말이 있대.
음.
나를 회원으로 들일 정도의 수준 낮은 클럽이면 난 안 들어가겠다. 약간 이런 거지.
에, 그냥 나를 낮게 봐서.
어, 내 자존감이 너무 낮은 거야.
아,
음. 나도 이십 대 초반에는 되게 많이 이랬거든?
연애에 관한 환상도 너무 크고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회피를 하고 싶은 거야. 뭐 연애가 솔직히 대단한 건 아니잖아.
그치.
다 똑같이 사람 사귀는 거니까.
응,
망상 아닌 망상이 이렇게 잔뜩 있는데 그걸 깨버리고 싶지가 않으니까 자꾸 회피를 하고 괜히 마음이 식고 자존감이 낮다 보니까 나를 좋아하는 얘가 좀 별로게 느껴지는 거지.
응, 응.
이거 왜 그러냐고. 난 정말 이해를 하고 싶어도 이해가 안 돼.
나는 이해돼. 뭔지 알 것 같아.
처음에는 혼자 좋아했을 거 아니야.
응.
그러면은 그 좋아하는 모습이 너무 재밌고 설레고 그런 거야.
응, 맞아, 맞아.
근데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면 그 사람하고 연애를 해야 되잖아?
그럼 걔를 그만큼 좋아한 게 아니라 좋아하는 자기 자신을 좋아했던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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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치, 그치.
자아도취야?
다음 단계에 나올 현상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싶진
음,
음.
않고 지금 이 기분을 만끽을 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고 하면 다음 단계로 꼭 가야 되니까 거기서 이렇게 싫어지는 거지.
음, 음,
어, 진짜 이상하다. 자, 남을 좋아하는 자기 자신을 좋아하는 게 도대체 뭐야?
근데 그런 사람 되게 많아.
음,
음,
연애에 대한 환상을 조금 깰 필요가 있다고
음,
어.
생각을 해.
맞아.
아무나 만나봐요. <laughs> 스물두 살이잖아.
그치.
맞아, 맞아.
뭐 이렇게 뭘 잴 필요도 없어. 그냥 이 사람
맞아, 맞아.
응,
만나보고 저 사람 만나보고 이 쓰레기도 만나보고 뭐
응,
맞아, 맞아.
이렇게 만나.
사람은 만나면 만날수록 보는 눈이 조금 생기기
응, 맞아.
맞아.
때문에 조금 괜찮은 사람을 좀 빨리 캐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수도 있지.
아니면 그런 연애 감정 그런 것보다는 다른 거에 집중해도 되고, 친구라든지, 뭐 자기계발이라든지.
음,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고 이러는 거는 솔직히 사람도 만나봐야 알아. 이게 막 누구나 다 막 운명적으로 불타는 사랑을 하는 건 아니니까 그냥 딱히 모난 데 없으니까 만나볼까 이러면서 그 사람이 좋은 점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응.
그러니까 너무 막 운명적인 사랑을 생각하면서 설레는 좋은 것만 생각하면서 연애를 하려고 하면 누구를 만나도 한 달밖에 못 갈 거라고 생각해 나는.
음, 또 돌아가면, 음,
음. 제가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면 애들은 진짜 저한테 쌍욕 박을 거예요. <laughs>
이거는
북치기 박치기님.
복수개 팍
북치기 빡.
스물네 살 여자분, 대학생 때 꽈팅하면서 만난 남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완전 제 스타일이어서 혼자 좋아하고 도서관에도 꼭 그 사람이 있는 층에만 가서 공부를 했었어요. 혼자 설레하면서 좋아하다가 연락할 각 재다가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 흑발할까 갈발할까 하면서 셀카를 같이 올렸는데 투표를 해준 거예요. 보통 관심이 없거나 안 친하면 잘 안 눌러줬는데 해줬길래 어? 왜 해줬지? 하고 심장이 콩닥 뛰었습니다. 제가 종강날에 술기운을 빌려 디엠을 했는데 답장이 오더라고요. 연락한 사람 있냐고도 물었는데 없다 해서 지금 뭐하냐 이런 식으로 대화하다가 시간이 늦어서 새벽 두 시쯤에 자고 일어나면 또 연락해요 하고 연락이 끊겼습니다. 아니 근데 보통 관심 없는 여자한테 연락 이렇게 하나요? 근데 연락 왜 씹었지? 시간은 흐르고 제가 또 스토리에 엠비티아이 맞춰봐라고 올렸는데 또 투표를 해주더라고요. <laughs> 도대체 why 투표를 한 걸까요? 사실 그날 생각하면 이불킥 하고 싶어요. 근데 지가 연락 씹어놓고 또 갑자기 투표 누른 건 뭐지? 기억력이 금붕어인가? 아무튼 이 남자 저에게 호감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그저 스토리 중독자여서 투표는 죄다 누른 사람이었던 걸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너무 귀엽기도 하고 이거는 조금 팩트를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음,
그 사람은 스토리 중독자도 아니고 님한테 호감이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음,
<laughs> 그냥, 그냥 보통 스토리에서
어, 어,
어,
투표 모이면 안 친한 사람도 다 눌러.
어.
어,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친구가 어, 북치기 박치기님이
많이 좋아하네.
음,
너무 좋아했으니까, 좋아한다 그랬으니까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에 의미를 부여를 하면서 막 그렇게 생각을 한 건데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은 선도 잘 긋고 이 사람이 잘못한 건 하나도 없어.
음, 맞아. 조금 더 적극적이게 술 안 먹었을 때 그런 연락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렇게 관심이 있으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까지 연락을 했는데 연락이 끊겼으면 그 사람은 관심 없는 거야.
음,
그치. 관심 있었으면 계속 연락을 이어갔고 먼저 했겠지.
음. 음. 관심 있는 여자였으면 새벽 두 시에 술 먹고 있으면 어디야?
그치.
음.
그 투표 올렸으면은, 야, 갈, 갈발이 났네.
어. 아,
아, 디엠, 맞아, 맞아.
어, 어,
디엠이지!
투표를 올렸으면
어,
어.
디엠을 한다.
관심, 어, 관심 있으면 디엠이 와요.
갈발해, 갈발해.
야, 이-
이러고 이랬겠지.
어, 투표는 진짜 저, 어, <laughs> 맞아.
아무 거 누르려다 잘못 눌렀을 수도 있고.
다음번에도 아마 누를걸?
어, 다.
근데 나 그런 적 있어. 투표 누르려고 한 게 아닌데, 다음 거 누르려고 했는데, 잘못 누른 거
맞아, 맞아, 맞아.
음,
많았어.
어, 이런 말 해서 미안하지만 정신 차려주세요.
<laughs>
자, 다음 사연 읽도록 할게요. 시트로네님, 스물일곱 살 여자분이세요. 연애 감각 눈치가 너무 없어서 썸까지는 항상 잘 가는데 남자들이 항상 제가 본인들에게 관심이 전혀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떠나가요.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아, 그런 의도였구나 하고 알겠는데 그 순간에는 진짜 개 노답 눈새 백 퍼센트 고구마 답답이 대응을 해버리는데 고칠 방법이 없을까요? 예를 좀 들어주셨어요. 첫 번째, 영화 보면서 허벅지에 손을 얹길래 응?
어,
하고 쳐다보고 방치했다. 뭐 영화 보면서 허벅지에 굳이 손을 올리냐 썸 타면서.
그니까.
두 번째, 노래방에서 제 목소리 예쁘다는 상대방에게 아니 전혀 안 예쁜데? 해서 갑분싸. 삼 번, 막차 놓쳐서 썸남이 본인 자취방에서 자고 가라 했지만 거절. 그래서 같이 모텔에 갔대.
음.
텔에 들어가서 바로 숙면했대.
어.
근데 문제는 제가 마음이 없거나 한 게 아니라 다들 진심으로 좋아해.
진심으로
마음
내가 봤,
좋아해서 안 잔 거 아니야?
있, 마음 있다고.
아니, 장기 문제가
아, 그냥,
아니, 그러니까
아니라,
아,
의도 자체를 파악을 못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어, 그 일, 이, 삼 내가 봤을 때도 별로
어?
응.
관심이 없어 보여.
철벽 같아.
반응하지 못하면은 차라리 말이라도 솔직히 하는 게 낫지 않나?
응. 음, 그치. 이렇게 반응을 할 것 같으면 나는 말을 할 것 같아. 내가 이런 거에 좀 눈치채고 표현하는 게 조금 서투니까 나는 근데 네가 마음에 들고 너랑 같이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좋다라고 말이라도 <laughs> 하세요.
응, 응. 그러니까.
이, 이게 뭐야. 이렇게 자기가 다
음.
응.
놓쳐놓고.
차라리 직진녀처럼 이렇게 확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어, 내가 봤을 때 이렇게 눈치를 못 챌 거면 얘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응.
이렇게 진심으로 좋아했는데 다 놓쳐버리는 것보다는 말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니까. 응.
약간 시니컬한 사람이 아닐까? 왜냐면은 이런 말들도 막 웃으면서 하거나 좀 애교 있게 하면은 아예 부끄러워서 그러나 보다 남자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 약간 무표정에 그냥 무뚝뚝하게 얘기해서 어.
아, 음, 음, 맞아. 시니컬한 스타일인, 아닌데? 안 예쁜데?
어.
이거 진짜 완전 갑분싸지 진짜.
어.
그럴 땐 그냥 고마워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데.
어, 그러니까 칭찬을 받으면 받아들이세요.
어,
응.
남자가 여자가 마음에 들면 칭찬을 많이 할 거란 말이야.
음.
너 진짜 귀엽다. 너 웃는 거 되게 예쁘다. 너 눈이 되게 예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안 예쁜데? 이러지 말고.
응.
근데 내가 봤을 때 이분은 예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면 맞아. 이럴 것 같아. <laughs> 성욕이 제로에 가까운 것도 조금 그것도 있을 수 있겠다.
근데 그건 뭐 어쩔 수 없지.
음, 그거는 뭐 억지로 맞추고 이럴 건
그치.
음.
아니니까. 음, 음, 음.
나중에 연인이 된다면 잘 말해보면 되는 거고.
연인까지 못 가잖아, 지금. <laughs> 연인까지 못 간다고. 아니면 진짜 비슷한 결의 사람을 만나서 야, 근데 연애 모든 사람들이 응앙앙앙 이러진 않잖아.
음. 아, 이게 연애가 되겠냐? 저희가 하고 싶은 말은 표현을 해라. 눈치가 없으면 말이라도 해라. 다음 스무 살, 어머, 닉네임이 썸녀예요. 저는 닉네임처럼 중학생 때의 풋사랑을 빼고는 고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연애 영 번, 썸남 여러 명인데요. 왜일까요? 저는 썸남에서 남사친이 왜 되어버리는 걸까요? 저는 썸의 기간이 긴 편입니다.
얼마나?
지금 썸남과도 썸 타기 시작한 지 두 달 정도 되어가니까요.
음,
어,
이쯤 되니 남녀 모두 마음이 식어가는 게 느껴지긴 합니다.
음,
원래 서로 좋아하지 않았던 거겠죠? 썸의 기간은 며칠까지라고 생각하시나요? 예를 들어 두 달 이상은 그냥 친구라든지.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원래 서로 좋아하지 않은 게 아니라 타이밍을 놓친 거야.
음,
남친으로 바뀔 그런 액션을 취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연락을 주고받다 보니까 남사친이 되는 거야.
음. 그 이 사연자분이 썸을 타면 너무 다 오픈하는 스타일 아닐까? 친구 대하듯이.
아,
그러니까 모든 남자들이 다 남사친이 되는 거 아닐까?
음,
한 달이면 될 것 같아.
음, 한 달이 전 딱 적당하다고 봅니다.
좀 루즈해질 때 그 썸녀분이 먼저 고백을 해도 되지 않을까?
액션을 팍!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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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다리지 말고.
두 달은 나는 좀 길다고 생각해.
응.
근데 이거 완전 저희 개인적인 예- 생각이니까.
음, 썸은 맞았지?
<laughs> 혼자 착각한 거 아니지? <laughs> 닉네임이 갸르예진님이에요.
갸르. 갸르.
스물다섯 여자분이세요. 친했던 남사친이랑 연애한 지 삼 일째인데요. 상대방은 러브 러브 모드인데 저만 안 설레는 것 같아요. 너무 급하게 사귄 감이 없지 않아 있었고 계속 사귀다 보면 괜찮아질까요? 저도 제가 상대방을 좋아하는 줄 알고 사귀자고 한 건데 막상 사귀어 보니까 별 감흥 없고 그러네요.
음.
헤어지면 잘 맞았던 남사친을 잃게 될 생각에 그게 너무 괴로워요.
남사친이 남친이 되면은 좀 어색할 것 같긴 해. 남 부끄럽고 좀.
랑 사귈 때 어땠어?
어? <laughs> 저는 사귀었던 사람 어, 어, 남사친에서 사귀긴 했는데 스무 살 때 만났던 사람이 진짜 오래 알고 지냈던 사람이어가지고. 근데 그럴 때는 스킨십을 해야 돼.
어, 맞아.
<laughs> 그러면 약간 갑자기 확 뭔가 있어요.
음,
달라요. 남사친이니까 그냥 평소에 만나던 대로만 만나면 감흥 없지 당연히.
음,
그치.
그러니까 남사친에서 남자친구가 된 만큼 손도 좀 잡고 뽀뽀도 좀 해보고 뭐 징그러울 순 있어.
뽀뽀도 하고.
<laughs> 조금 징그러울 순 있어.
아, 처음만 징그럽지.
어.
근데 나중 가면은 다 자연스러워지니까.
응. 근데 상대방이 러브 러브 모드라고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이렇게 잘 챙겨주고 이러나 보네.
음,
아직 삼 일째니까. 음, 조금 더 있어봐요.
그치.
내가 봤을 땐 이거 올릴 때쯤은 이미 본인도 러브 러브 모드가 돼 있을 수도 있을 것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같아.
지금 삼 일이면 어색할 만하다.
<laughs> 어. 남사친이랑 사귀었는데 안 설레는 것 같을 때는 저는 스킨십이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즐기세요. 즐기고 키스 갈겨. 어머, 애기공주 스물세 살 여자분이세요.
애기 곤쭈?
안녕하세요, 예진언니.
안녕, 난 선화공주야.
안녕하세요, 예진 언니. 드디어 저의 최대 고민을 전 세계 앙큼지수 백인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아. 우린가 봐요. <laughs> 심장이 두근거리는군요. 저는 일단 스물세 살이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남자친구는 있었지만 부끄러운 건 둘째치고 뽀뽀 이상의 스킨십을 하는 게 너무너무너무너무 뭐랄까 속이 느글거려서 못하겠다?
뽀뽀 이상도?
음, 아무튼 그런 느낌 때문에 아직까지도 안 했어요.
음,
물론 혼자서 한 적이 없습니다.
안 물어봤어요.
<laughs> 안 궁금해. <laughs> 지금 남자친구랑 종강 이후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느낌상 그 친구와의 그런 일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직
백 퍼센트지.
백 퍼센트지.
음, 남자친구는 기대하고 오겠다. 제가 아직까지도 남자친구와의 스킨십이 어렵고 불편하고 꺼려지면 어쩌죠? 하기 싫은 건 절대 아닙니다. 너무 너무 하고 싶어요.
음.
정말. 근데 뭔가 마음이 따라주지 않아서 너무 답답하고 슬프네요. 퀸예진 삼마 help 저 어쩌면 좋을까요?
근데 이게 처음에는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어, 나도 그랬으니까 처음에 무섭지.
어, 어,
나는 평생을 혼자서 밥 먹는 데만 입쓰고.
음, 어. 입을 어디다 쓰는데요?
아니, 뽀뽀 이상이라 했어. 무섭지, 당연히.
근데 어쩔 수 없이 그 상황이 올 거 아니야.
음.
그러면은 그냥, 그냥 해, 그냥, 어,
리드 당일 그냥 자연스럽게, 어,
몸을 맡겨.
어, 음.
<laughs>
신세계를 경험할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진짜 좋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하고 싶은 말은 진짜 싫다. 이거 약간 뭔가 하면서 거부감이 든다라고 생각하면 거기서 잘 딱 아직 안 되겠다, 준비가 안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고, 그게 아니라면 뭔가 조금 겁나고 미지의 세계에 대한 약간 두려움 반 호기심 반 너무 정말 하고 싶다고 써있으니까 그러면 나는 한번 남자친구한테 살짝 리드를 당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남자친구도 처음이면 어떡해?
아, 답 없다 진짜. 개새끼네.
어, 그니까.
씹새끼인데?
송강이네, 송강.
응.
아, 내 말 좀 들어줘.
어, 어, 미안, 미안. 아, 좋겠다.
거지.
아.
너무
로봇이야?
꽃다운 나이에 내가 왜 그런 아재라.
너 지금 흥분했나 봐. 말 존나 빨라.
어, 무섭다. <laughs> 나 돈 못 모았는데.